자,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한 한 달 좀 넘게 만에 다시 일자방파제 또 오늘 들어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일자방파제 온 이유는 삼치가 있는지 확인하러 일자방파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상 어종은 완전 삼치고요. 삼치 액션의 위주로 오늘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때가 이물이고요. 수온은 십사 도에서 십오 도, 한 마리라도 잡히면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삼치 한 마리를 목표로 일단 먼저 오늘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장비는 팔 점 육 피트 미디움 에깅대 이천오백 번대 하이 기어릴, 합사는 영 점 팔오에 쇼크리더 삼 호 전차 매듭 직결 매듭으로 했고요. 핑크색 이십 그램 메탈지그로 먼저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해가 좀 떴거든요. 빠르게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물때 때문에 그런가 바다가 잔잔하네요. 오늘 삼치가 목표이기 때문에 좀 액션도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 앞에서 전갱이 베이트들은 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채비 바닥까지 내려주고 jerking 계속 해갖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한 마리만 삼치야. 왔다. 고등어 같은데? 야, 손맛은 좀 있다. 어? 삼치다. 헐. 작은 삼치. 어? 아, 빠졌다. 아, 빠졌습니다. 삼치, 삼치. 아, 아, 오케이. 지금 삼치 있네요. 펄링할 때 문 것 같은데.
아, 큰일났다. 전갱이가, 아, 전갱이래. 갈매기가 너무 많은데? 한 마리만 더 온나, 삼치. 아, 아, 고등어도 입질을 하는데. 여러분, 현재 시간 열 시입니다. 한 것도 없는데 시간이 엄청 빨리 가네요. 오늘은 아직까지 입질이 없어요. 아, 진짜 좀 힘들긴 힘드네요 요즘. 그리고 확실히 숭어철인가 봅니다. 지금 상층에 숭어들이 막 떠다니고 있거든요. 이쪽 앞에 숭어 떠다니고, 옆에 고기 시체, 옆에 베이트 피시대. 뭐 하나 나와줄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여러분, 여기 이 줄 보이시네요, 줄. 얼마 전에 그 영도 신방파제에서 그 숭어 훌치기 하는 조사님들이랑 줄이 꼬였는데, 아, 그 줄 한번 꼬였더만 이렇게 합사줄이 다 찢어졌습니다 지금. 저도 오늘 지금 캐스팅하면서 바로 봤는데, 혹시나 여러분들도 훌치기 하는 조사님 있으면 근처로 가서 하지 마세요. 아, 그래도 어떻게 입질이 한 번도 없지? 빨간 등대 쪽에는 내항에 boiling 엄청 하고 있거든요. 아, 저쪽에는 지금 잘은 안 보이는데 뭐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저기 갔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곳은 일자방파제 중간에 보면은 내항에 테트라 깔려 있거든요. 이렇게 중간에 테트라 깔려 있는 곳이 있습니다. 중간에만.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데 입질이 없네요. 지금 메탈도 아침에 삼치 바이트 받았던 핑크색 메탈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한순간에 고기 잡기 진짜 힘들어졌네요. 와. 삼치가 있긴 한데 라이브 베이트에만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루어는 안 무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시간 열두 시 반이고 아직 무입질입니다. 지금 다섯 시간째 거의 쉬지도 않고 던지고 있는데 입질이 없어요. 입질이. 삼치 하나 잡아서 옆에 조사님한테 고기 하나 드릴까요 하고 싶습니다. 사장님, 혹시 삼치 들고 가세요? 네. <laughs> 고등어 하나 올랐습니다 여러분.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작습니다. 와, 다섯 시간 만에 고등어. 네. 아, 그러니까요. 지금 메탈을 컬러별로 다 써보고 있는데 전혀 반응이 없네요. 일단 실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테트라포드 중간 쪽으로 자리를 조금 이동했습니다. 삼치 하나 걸었고 고등어 한 마리 잡은 거 말고는 또 잡은 게 없습니다. 지금 그래도 그 크릴하고 밑밥 치는 조사님은 고등어를 좀 많이 잡으시더라고요, 옆에서. 근데 루어는 거의 반응을 아예 안 합니다. 도망가거나. 오늘 처음 여기 도착했을 때가 끝날물이었고 지금 좀 있으면 이제 만조입니다. 조금 더 하면 다시 초날물이 다시 시작되는데, 오늘 어떻게 보면은 날물이랑 들물 둘 다 해보게 된 셈인데 오늘만 이런 건지 앞으로 계속 이럴 건지 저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한 달 전과는 많이 다릅니다. 심지어 일주일 전과도 지금 다른 상황이 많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올해 삼치는 끝나는 것 같습니다. 삼치를 칠십 이상 되는 삼치를 못 잡아서 그게 조금 미련이 남네요. 여러분, 현재 시간 세 시 조금 넘었고요. 전 이제 세 시 반 배 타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삼치 탐사하러 삼치가 아직 있는지 확인하러 온다고 왔다고 얘기했지만 솔직히 저는 삼치가 있을 거라고 거의 확신하고 왔거든요. 초반에 삼치가 잡혀가지고 와, 오늘 삼치 좀 잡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진짜 거짓말처럼 그 이후로 입질이 뚝 끊겼습니다. 루어의 반응 자체를 안 하더라고요. 아, 근데 삼치 얼굴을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네요. 드롭봉 하려고 각 잡고 있는데 털려가지고. 앞으로 또 뭐 기회가 되면은 제가 하는 것처럼 라이트한 쇼어지깅을 하러 오겠지만 이제 웬만하면은 라이트 게임을 좀 주로 하러 다니게 될 것 같네요.